아, 최경환 의원이 결국 구속이 됐네요. 음?
사실 최경환 의원 구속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다 봤었는데요.
네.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 시월경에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일억을 받은 혐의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이게 단순하게 한두 사람의 진술 정도에 그쳤던 게 아니라 당시 기조실장이었던 이현수 기조실장의 진술이 한번 있었고요. 최경환 의원에게 경제부총리실에 가서 일억을 지급했다.
네.
근데 혼자 간 게 아니라 국정원 직원을 데리고 갔다.
네.
거기다가 그 당시 국정원장이었던 이병규 국정원장 역시 동일하게 진술했습니다.
네.
근데 이 두 명의 진술이 굉장히 일관되고요.
음.
거기다가 국정원 내에서 나왔던 또 그런 문서 같은 거에도 최경환 의원에게 일억이 건너갔다는 등이 이제 확인이 된 거고요.
예.
실제 뭐 돈이, 돈을 이렇게 주는 장면이 누군가가 목격을 했다거나 이런 건 없지만 이런 정도의 진술과 물증이라면 사실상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일억을 받았다라는 사실 정도는 확인이 됐다라고 이제 법원이 본 거고요.
예.
근데 다만 뭐 최경환 의원은 지금까지 뭐 할복 얘기를 하면서 아직까지도 완강하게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만 혐의 뭐 네, 동대구역은 이제 당분간 못 가시게 됐죠.
이제 뭐 동대구역에는 못 가게 됐으니까 뭐, 예.
그래서 지금 법원 입장에서도 이 정도 진술과 이 정도 증거라면 범죄 혐의 충분히 소명이 됐다.
네.
그리고 사실 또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는 이 형이 십 년 이상 또는 무기입니다. 만약에 이게 뇌물죄가 인정이 된다면 형이 중하면 사실상 도주의 우려하고 좀 일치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예.
그런 면에서 구속영장이 이제 발부가 된 거죠.
예. 음.
예.
네. 아니, 뭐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요. 일각에서는 이제 조윤선 전 장관이 최근에 영장이 기각이 되면서 조 전 장관 같은 경우도 돈을 오천만 원가량 받았는데 기각됐는데 뭐 저 최 의원 같은 경우도 안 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좀 하신 분이 있는데 어, 성격이 좀 많이 달랐어요.
예. 그렇죠. 예. 네. 음.
조 장관 같은 경우에는 당시엔 정무수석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조 장관의 힘으로써 뭔가 할 수 있었던 게 없기 때문에 대가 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건데 이번에는 기획재정부 장관이었고 경제부총리였지 않습니까?
네.
이제 예, 최경환 이제 의원 본인이 그때 당시에 가졌던 힘 자체가 국정원으로서는 잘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뭐 예산을 다루는 예.
그리고 백 변호사가 말했던 여러 가지 증거들 외에 국정원 내부 문건으로 또 최 의원을 만나지 않으면 예산 편성이 어려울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나왔거든요.
예. 네.
뭐 굉장히 빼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한 가지 굉장히 이 과정에서 좀 음, 약간 어이없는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병기 전 원장과 이병기 전 원장이 이제 본인이 자술서로 내가 줬다라는 얘기를 썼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 이천칠 년부터 우리는 박 전 대통령 도와주면서 사이가 좋았던 거다.
어떤 거요? 네. 네네.
예, 잘 아는 사이다.
잘하는 사이다. 가까운 사이다. 음.
그래서 굳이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우리 사이에 오가다가 만나서 얘기할 수도 있고 전화 한 통화로 부탁할 수도 있는 일을 왜 돈을 받았겠느냐라고 같은 당 당원들에게 국회의원들에게 단체 편지까지 써서 돌렸거든요.
아니 그, 그 얘기가 그 얘기가 더 참 그 와닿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그냥 캠프에서 같이 일하면서 친한 사이면은 어, 그냥 기획재정부 장관한테 전화 한 통 하면은 예산도 올려주는구나.
예. 그러니까요. 그것 자체가 되게 어이없는 얘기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할 때 저게 무슨 저걸 해명이라고 하나 싶었는데 이제 어이없음의 이제 이 탄은 이번에 영장실질 심사를 받으면서는 나는 이병기 전 원장과 사이가 안 좋았다.
야, 참. 네. 네.
원래 사이가 안 좋아서 이 원장이 나를 음해하려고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또 입장을 돌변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쪽 말이 맞든지 간에 되게 이상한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신 거죠.
글쎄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 부분이 참 어이가 없었던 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우리는 너무 친하니까 이런 거 돈 주고 받을 사이가 아니야.
그러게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돈 받았다는 혐의를 부인하기 위해서 계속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진술들이 너무 일관된 것들이 나오니까 여기서 이병기 원장의 진술의 신빙성을 떨어뜨려야 본인이 살 길이 생긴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그러니까 갑자기 그렇게 친하다고 강조해왔던 이병기 전 국정원장이 나를 음해한 것이다라고 진술을 바꿨는데 이건 결국 이제 앞으로 수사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이병기 원장의 진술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내가 살아날 방법이 없다. 아마 이거 뭐 변호사도 이렇게 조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간에 했던 내용들 사이가 좋았고 뭐 그 우리 둘 사이가 그렇게 돈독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이미 영상 자료들부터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사실 이거는 조금은 낯뜨거운 그런 대응 방식이 아닌가 생각드네요.
네. 더군다나 사실은 그 아까 백 변호사도 얘기를 했지만 이병기 원장의 진술서, 자술서뿐만이 아니라 이현수 기조실장의 증언 또 같이 갔다는 그 국정원 직원도 있고 뭐 이렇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경환 의원은 구속된 첫날부터 검찰 소환을 거부를 했어요.
네.
이게 요즘 검찰 소환 거부하는 거, 재판 거부하는 게 이제 슬슬 유행이 돼가는 분위기인데.
아니, 이제 모르겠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나 뭐 최순실 같은 경우, 최순실 씨 같은 경우 재판 계속 중이라는 핑계도 있을 수 있지만 또 일단 모범 사례로 보였던 게 우병우 전 수석이죠.
네.
이제 오늘 구속 이십 일에 대해서 기소가 되지만 그동안에 이십 일 동안 조사는 네 번밖에 안 받았거든요.
예. 네.
뭐, 뭐 가족이 온다, 몸이 아프다, 뭐 성탄절 연휴라서 변호사를 만날 수 없어서 동석을 못하니까 못 간다고 해놓고 이십칠 일 날 정작 변호사 대동하고 구속적부심 청구하고 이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그런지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현재로서는 될 수 있는 변명이 별로 없어요.
네.
본인이 계속 재판을 받고 있었던 것도 아니니까 그냥 안 나온 거예요.
음.
이거를 그 사실 이 국정농단 시작하자마자부터 우리 주변 변호사들이 여러 번 얘기했던 건데 큰일 났다. 이게 의뢰인들이 우리도 안 나가겠다 그러면 뭐 어떻게 설득을 하냐.
그게 진짜 그 일반, 일반 형사사건의 의뢰인들 같은 게 구속된 다음에 검찰이 그 소환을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이게 불렀는데 아 그냥 끌고 가죠.
부인합니다. 끌고 와요. 네.
아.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거부한다거나 그러면 정말로 진짜 사정이 있는, 없는 한 몸이 아프거나 그러지 않나 그러면 속된 말로 괘씸죄라는 것들을 받는 것도 각오해야 되거든요.
예, 예. 아.
근데 그거를 아니 저 사람들은 안 가는데 왜 변호사님 나한테만 가라고 하냐. 그러면 저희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네, 변호사들이 굉장히 피곤해지겠네요. 그, 그때부터 이제 진짜 변호사의 능력이 나오겠네요.
아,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직 대통령이라는 측면이 있으니까 사실 강제로 구인해서 검찰청에 조사하는 게 좀 부담스럽죠.
예. 그렇겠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검찰이 직접 가지 않았습니까?
예. 네.
갔는데도 이제 뭐 수사에 지금 불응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최경환 의원은 박 전 대통령하고 좀 상황이 달라요.
음.
저는 아마 한두 번 정도 더 거부하면 우리 거, 이 지금 구속을 한 이유가 뭐냐면 신병을 확보해서 정확하게 수사를 이십 일 안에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구속을 했는데 구속을 했더니 수사를 안 받으면 이거는 이거야말로 좀 희대 코미디 아닙니까?
그렇겠죠. 예. 네. 음.
그러니까 검찰에서 아마 그렇다면은 정말 구인영장을 다시 밟아서 데리고 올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최경환 의원의 이 전략은 말 그대로 정치 투쟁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거는 뭐 정치 투쟁이고 검찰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의원총회에서도 그 얘기했고 그다음에 의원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도 검찰이 편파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예.
근데 문제는 그게 좀 무색하게 너무 관련된 진술과 증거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굉장히 좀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이 많다고 해야 될까요?
음.
사실상 자유한국당 의원들도 등을 돌린 거나 마찬가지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최경환 의원 개인에게는 지금 어떻게든 나는 돈도 안 받았고 검찰이 편향된 수사를 하고 있다는 걸 주장하기 위해서 하고 있지만 조금 전에 양지열 변호사 말씀하셨죠. 괘씸죄.
네.
이게 만약에 계속 또 한두 번 이상 더 지속이 된다면 구형에, 검찰의 구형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괘씸죄와 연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은 법조 일부에서도 그렇고 정치권에서도 그렇고 최 의원에게 그 수사 검찰이 뻗치고 있는 어떤 칼날은 단지 국정원 특수활동비 일억 원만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장관 지낸 게 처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엠비 때도 지냈죠.
이천구 년도에 이명박 정권 때도 이제 지식경제부 장관을 지냈었고, 아, 지금 한참 이제 뭐, 뭐 옳고 그름에 대해서 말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적폐청산에 지속이 되는 간, 부분이고, 이명박 정부 당시의 일마저도 많이 검찰에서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예, 예. 네. 예.
대표적인 게 롯데그룹으로부터도 돈을 한 오십억가량 받았을 수 있다라는 얘기도 설이 있는 거죠.
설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뭐 대우조선해양이 비정상적으로 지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운영이 되는데도 관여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것도 의혹입니다. 사실은 아직까지는.
네, 네.
그게 역시 이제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사자방 중에 하나 해외 자원개발 이 부분에서도 결국에는 뭐 지위상 관여를 했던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근데 이런 것들은 아직은 사실 의혹이고요.
음. 네.
일단 지금 받고 있는 혐의 자체가 워낙 위중해요. 사실은.
그렇긴 하죠.
예.
예. 어떤 국가 예산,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국가 예산을 뇌물로 받은 셈이 됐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최 의원 같은 경우는 박 전 대통령이 지금 삼십육억 오천만 원 가량 일단 추가 기소 상황에서 받게 된 것도 최 의원이 중간에 나서서 역할을 했다라는 얘기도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정말로 죄질이 안 좋아지는 거죠.
네, 네. 그 당시에 사실 최 의원이 그냥 단지 기재부 장관 겸 경제부총리라기보다는 정권의 일종의 디자이너 뭐 그런 사실은 더 큰 역할을 했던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의심들을 많이 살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런 정권의 디자인이라는 측면에서 저는 정말 이 사건이 이해가 안 가는 게 뭐 국정원장들 지금 두 사람이나 구속이 돼 있고 한 사람도 불구속 상태지만 기소가 되는데 그러면 국정원장들이 했던 일 중이 지금 뭐 저, 저 상납을 했던 부분도 있지만 댓글 작업도 했었고 정권에 불편한 사람들을 탄압하는 그런 일도 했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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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러면 같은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나쁜 짓이지만 자기들끼리는 서로 도와야 되는 입장인데 어떻게 거기서 또 자기들끼리 돈을 주고받을 생각을 했다라는 게 진짜 저는 이게 이해가 안 가요.
예. 음. 근데 이게 사실은 형식은 뇌물이지만, 형식은 뇌물이지만, 아, 같이, 같이 일하는 사이에서, 야, 나 좀 돈 좀 필요한데.
아.
<laughs> 아이고, 뭐, 얼마든지 갖다 쓰쇼. 뭐, 이런 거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요.
아니 그래서 사십억 뺀 거는 이제 국정원 예산 증액한 거 그러면 결국 이제 세금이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거기로.
예.
결국 이제 저희 주머니를 털어간 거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국정원 예산 늘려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올리고 그 특수활동비를 그 사람들끼리 나눠 먹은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자, 뭐, 최경환 의원 구속됐죠. 또 이우현 의원도 사실은 친박계 중에서 아주 핵심적인 인물이었는데 이우현 의원도 구속이 됐고 친박계는 자유한국당 안에서 이제 거의 사실은 소멸 단계에 들어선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사실 지금 유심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친박 의원, 우리가 알고 있는 친박 의원 중에 목소리 내는 분들이 있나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친박 의원, 저분이 친박이었나 할 정도로 이제 요, 요즘엔 소위 막 약간 멀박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멀박, 멀어진 친박.
멀박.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에 관련돼서 친박, 소위 낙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낙인이 딱 찍히는 순간 국민들로부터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당내 지금 역학 구도상으로도 그렇고 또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우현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그건 죄질이 극도로 안 좋습니다.
예,
공천헌금이기 때문에 뭐 십억 원 이상 뭐 이게 지금 이 십억이 다가 아니라 더 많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 이우현 의원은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탄핵이 돼서 청와대에서 이제 삼성동 자택으로 올 때 그때 나왔던 또 어찌 보면 친박계 핵심 중에 한 명이고요.
그렇죠. 네,
또 말씀하신 분들 제외하고도 원유철 의원도 지금 보좌관이 그 뇌물수수에 따른 의혹까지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 또 극단적으로 이우현 의원 뒤에 누군가를 보고 돈을 준 게 아니냐는 얘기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보통 알고 있었던 소위 진박, 진박계 그룹은 사실상 와해됐다. 뭐 지금 사회 분위기, 국가 분위기도 그렇고 거기다가 실제로 지금 이 조사받고 처벌받는 이런 문제도 그렇고 그런 걸 종합했을 때는 이제는 소위 말하는 친박이라는 그런 이름은 좀 역사의 뒤안길로 서서히 사라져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근데 이우현 의원은 사실 전 너무 너무 내용이 충격적이어서 이게 왜냐하면 보좌관이 받았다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했는데 구속이 된 결정적인 계기가 이 뭐 폐기물 처리 사업을 한다는 박모 씨하고 전화 통화했던 녹취록이 지금 증거로 제출이 됐고 그 일부가 언론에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어, 네. 그렇죠.
내용을 보니까 아니 이건 무슨 영화에서 조직폭력배들 사이에서나 주고받을 만한 대화. 예를 들어 뭐
이게 한 이십 년 전 우리 정치권에서는 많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 아직도 있었다라는 게 너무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의원님 그 차용증 쓴 거 대신 뺏어서 없애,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거 내 앞에서 이미 찢었는데 아 그건 사본이었고 원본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저 표현이요. 이 표현 씁니다. 무림의 정도를 모르는 것들이다. 이게 아니 정말 이런 얘기를 현역 국회의원하고 사업가라는 사람들이 하고 있었다라는 게 정말 어이가 안 가고.
정치권이 무림이죠, 뭐.
아 그런가요?
네.
그래, 아 무림이 맞나 봐요. 그랬더니 이제 뭐 또 다른 얘기를 하면서는 이 사람이 말을 안 듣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의원이라는 사람이 이 엑스엑스 쳐버리겠다 뭐 이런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아닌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무림이 맞는 것 같네요. 그래서 너무나 큰 저는 개인적으로 충격을 받았어요.
아, 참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런 이런 그러니까 정치권이 정치권이 무림이죠 이런 얘기하는 것들은 너무나 정치를 희화화하는 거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또 이게 벌어지는 사안이 이렇게 진짜 그런 느낌을 들게 만드니까 자꾸 정치 혐오를 부추기는 것 같아서 좀 뭐 걱정스럽습니다.
사실은 일부겠죠, 일부. 그러니까 극히 일부.
자, 어, 두 사람은 두 의원은 구속적부심을 어떻게 시도를 해볼까요?
아, 저는 신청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이번에는 이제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김관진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정말 극도로 예외적인 상황에서 사실 법조인인 저희들도 이런 상황에서 적부심을 통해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라는 생각으로 사실 굉장히 그 당시에 판결을, 저도 판결을 잘 비판하지 않는데 좀 비난했었는데요.
담당 변호인도 좀 놀랐을지도 몰라요.
아, 깜짝 놀랐죠. 제가 보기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아마 만류했었을 텐데 이게 아, 적부심을 통해서 나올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아마 그때 변호사도 알고 깜짝 놀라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이 둘은 제가 보기에 그냥 뭐 구속적부심을 신청한다라기보다 일단은 정치 탄압 프레임으로 일단 검찰 수사에 좀 부-, 최대한 불응하는 방향으로 일단 진행을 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음. 음. 그냥 나는 정치 탄압을 받고 있으니까 수사에 응하지 않겠다.
네.
계속.
근데 정치 탄압이라고 얘기를 하려면 뭐 호응을 해줄 만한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항상 당 대표부터가 자연 소멸할 것이 친박이라고 했었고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왔는데 여기서 뭐 호응을 해주면서 예를 들어서 임시국회라고 <laughs> 소집을 한다?
어. 네. 음, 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예, 불가능한 일이라서 이 두 사람은 그냥 사법 처리가 그냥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뭐 관련된 얘기입니다만은 국정농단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문제가 된 국정원 특수활동비 뇌물수수 혐의로 오늘 추가 기소가 됐는데, 아, 기소 내용이 이게 안 좋아요.
네. 네. 좀 충,
이것도
어?
충,
무림입니다.
안 좋아요.
충격적이죠.
예.
사실 이것도 <laughs>
충격적이죠.
정말.
무림입니다.
사실 국정원 특수활동비 삼십육억 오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오늘 추가 기소됐죠. 이제 열아홉 번째 혐의입니다.
그러니까요.
열아홉 번째 혐의인데 사실 그전에는 아, 박 전 대통령이 그 돈을 받아서 뭐 했었을까.
예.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사용처가 일부 이제 특정이 됐고요. 그 내용이 보니까 일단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최순실 씨가 대포폰 썼죠.
네.
그럼 대포폰 사용료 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썼고 의상비 썼고 기치료 아줌마 들어가십니다.
아이, 참.
그 유명한 멘트.
네.
그 기치료하는 데 썼고 각종 운동치료 주사 비용, 삼성동 사저관리비, 사저수리비, 사저관리인 급여. 그러니까 개인 용도로 쓸 수 있는 돈을 전부 국정원 돈을 사용해서 쓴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소위 문고리 삼 인방, 삼 인방에 대해서 매달 뭐 삼백에서 오백 정도씩 해서 총 구억 칠천육백만 원 정도를 일하면서 활동하면서 써라고 지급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됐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장 충격적인 건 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사용에 최순실도 개입했다는 정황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요. 같이 쓴 거예요. 같이 쓴 거.
그게 최순실의 메모예요. 최순실의 메모.
예.
비에이치라고 써 있는데 옆에다가 이제 이재만 비서관 같은 경우 리, 그다음에 안봉근 비서관 같은 경우 안 영어로, 그다음에 정호성 비서관 같은 경우 뭐, 뭐 성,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영어로 쓴 다음에 그 옆에 지급할 금액을 최순실이 결정한 걸로 지금 어느 정도 확인이 됐단 말이에요.
네.
이제 여기서 또 하나 확인이 되는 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사실상 우리가 맨날 지금은 쓰지 않는 용어지만 경제공동체라는 용어 많이 썼잖아요.
경제공동체. 네.
경제공동체라는 걸 또 다시 한번 확인해줘서 국민들이 굉장히 씁쓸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기소 내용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보통 뇌물 같은 경우에는 사용처를 이렇게 낱낱이 밝히진 않아요.
네.
물론 뭐 어느 어디에 썼다 대충은 나오지만, 왜냐하면 어차피 대가관계가 있어서 처벌하면 되지 그걸 뭐 개인이
예, 예.
어디다 썼는지.
어디서 썼든 상관은 없는데, 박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약간 뭐 이른바 통치자금 이런 식의 여지를 남겨둘 필요, 어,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검찰이 이걸 확인을 한 거고요.
음. 통치자금 얘기로 넘어가게 되면은 뭔가 정치적인 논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 그럴 경우에 어, 공소 유지에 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는 판단을 했겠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이제 뇌물 쪽으로 확실하다는 걸 하기 위해서 한 거고, 그걸 궁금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예.
아니, 현금으로 다 오천만 원씩 받았다면서 이걸 어떻게 밝혔냐라고 했더니 이영선 전 행정관, 이제 집행유예로 풀려났죠.
네.
이영선 행-, 전 행정관에게 계좌로 이체를 해준 거예요. 한 천만 원씩.
네, 네.
왜냐하면 그때그때 의상실에 돈도 갖다 줘야 되고,
음.
기치료 아줌마 비도 줘야 되고.
기치, <laughs> 그리고 이제 차명폰은 다 이영선 행정관이 개설을 해줬으니까 그 명, 목록이 다 나와 있다 보니까 아, 여기서 돈이 얼마만큼 쓰였다는 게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드나들었던 횟수, 그다음에 사용한 이용 내역 이런 것들을 곱하기를 한 거죠, 검찰이. 그래서 이제 추정을 한 건데 최순실 씨나 박 전 대통령에게는 당연히 확인이 안 됐고요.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놀란 게 그거 같아요. 육억 구천백만 원 의상실 운영비. 뭐 옷값이죠.
아휴.
예, 육억 구천백만 원이었습니다. 이나 뭐 최순실 같은 경우, 최순실 씨 같은 경우 재판 계속 중이라는 핑계도 있을 수 있지만 또 일단 모범 사례로 보였던 게 우병우 전 수석이죠.
네.
이제 오늘 구속 이십 일에 대해서 기소가 되지만 그동안에 이십 일 동안 조사는 네 번밖에 안 받았거든요.
예. 네.
뭐, 뭐 가족이 온다, 몸이 아프다, 뭐 성탄절 연휴라서 변호사를 만날 수 없어서 동석을 못하니까 못 간다고 해놓고 이십칠 일 날 정작 변호사 대동하고 구속적부심 청구하고 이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그런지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현재로서는 될 수 있는 변명이 별로 없어요.
네.
본인이 계속 재판을 받고 있었던 것도 아니니까 그냥 안 나온 거예요.
음.
이거를 그 사실 이 국정농단 시작하자마자부터 우리 주변 변호사들이 여러 번 얘기했던 건데 큰일 났다. 이게 의뢰인들이 우리도 안 나가겠다 그러면 뭐 어떻게 설득을 하냐.
그게 진짜 그 일반, 일반 형사사건의 의뢰인들 같은 게 구속된 다음에 검찰이 그 소환을 하면은 어떻게 하나요?
이게 불렀는데 아 그냥 끌고 가죠.
부인합니다. 끌고 와요. 네.
아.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거부한다거나 그러면 정말로 진짜 사정이 있는, 없는 한 몸이 아프거나 그러지 않나 그러면 속된 말로 괘씸죄라는 것들을 받는 것도 각오해야 되거든요.
예, 예. 아.
근데 그거를 아니 저 사람들은 안 가는데 왜 변호사님 나한테만 가라고 하냐. 그러면
네, 변호사들이 굉장히, 아, 최경환 의원이 결국 구속이 됐네요. 음.
사실 최경환 의원 구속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다 봤었는데요.
네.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 시월경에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일억을 받은 혐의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이게 단순하게 한두 사람의 진술 정도에 그쳤던 게 아니라 당시 기조실장이었던 이헌수 기조실장의 진술이 한번 있었고요. 최경환 의원에게 경제부총리실에 가서 일억을 지급했다.
네.
근데 혼자 간 게 아니라 국정원 직원을 데리고 갔다.
네.
거기다가 그 당시 국정원장이었던 이병규 국정원장 역시 동일하게 진술했습니다.
네.
근데 이 두 명의 진술이 굉장히 일관되고요.
음.
거기다가 국정원 내에서 나왔던 또 그런 문서 같은 거에도 최경환 의원에게 일억이 건너갔다는 등이 이제 확인이 된 거고요.
예.
실제 뭐 돈이, 돈을 이렇게 주는 장면이 누군가가 목격을 했다거나 이런 건 없지만 이런 정도의 진술과 물증이라면 사실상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일억을 받았다라는 사실 정도는 확인이 됐다라고 이제 법원이 본 거고요.
예.
근데 다만 뭐 최경환 의원은 지금까지 뭐 할복 얘기를 하면서 아직까지도 완강하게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만 혐의의 뭐 네, 동대구역은 이제 당분간 못 가시게 됐죠.
이제 뭐 동대구역에는 못 가게 됐으니까 뭐, 예.
그래서 지금 법원 입장에서도 이 정도 진술과 이 정도 증거라면 범죄 혐의 충분히 소명이 됐다.
네.
그리고 사실 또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는 이 형이 십 년 이상 또는 무기입니다. 만약에 이게 뇌물죄가 인정된다면 형이 중하면 사실상 도주의 우려하고 좀 일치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예.
그런 면에서 구속영장이 이제 발부가 된 거죠.
예. 음.
예.
네. 아니, 뭐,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요. 일각에서는 이제 조윤선 전 장관이 최근에 영장이 기각이 되면서 조 전 장관 같은 경우도 돈을 오천만 원가량 받았는데 기각됐는데 뭐 저 최 의원 같은 경우도 안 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좀 하신 분이 있는데 어, 성격이 좀 많이 달랐어요.
예. 그렇죠. 예. 네. 음.
조 장관 같은 경우에는 당시엔 정무수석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조 장관의 힘으로써 뭔가 할 수 있었던 게 없기 때문에 대가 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건데 이번에는 기획재정부 장관이었고 경제부총리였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예산을 다루는
예, 최경환 이제 의원 본인이 그때 당시에 가졌던 힘 자체가 국정원으로서는 잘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예.
그리고 백 변호사가 말했던 여러 가지 증거들 외에 국정원 내부 문건으로 또 최 의원을 만나지 않으면 예산 편성이 어려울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나왔거든요.
예. 네.
뭐 굉장히 빼기 어려.
하니까 이런 거 돈 주고 받을 사이가 아니야. 그러니까 돈 받았다는 혐의를 부인하기 위해서 계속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진술들이 너무 일관된 것들이 나오니까 여기서 이병기 원장의 진술의 신빙성을 떨어뜨려야 본인이 살 길이 생긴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그러니까 갑자기 그렇게 친하다고 강조해왔던 이병기 전 국정원장이 나를 음해한 것이다라고 진술을 바꿨는데 이건 결국 이제 앞으로 수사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이병기 원장의 진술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내가 살아날 방법이 없다. 아마 이거 뭐 변호사도 이렇게 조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간에 했던 내용들 사이가 좋았고 뭐 그 우리 둘 사이가 그렇게 돈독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이미 영상 자료들부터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사실 이거는 조금은 낯뜨거운 그런 대응 방식이 아닌가 생각드네요.
네. 더군다나 사실은 그 아까 백 변호사도 얘기를 했지만 이병기 원장의 진술서, 자술서뿐만이 아니라 이현수 기조실장의 증언 또 같이 갔다는 그 국정원 직원도 있고 뭐 이렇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경환 의원은 구속된 첫날부터 검찰 소환을 거부를 했어요.
네.
이게 요즘 검찰 소환 거부하는 거, 재판 거부하는 게 이제 슬슬 유행이 돼가는 분위기인데
아니 이제 모르겠습니다. 박 전 대통령 상황이었는데 한 가지 굉장히 이 과정에서 좀 음, 약간 어이없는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병기 전 원장과 이병기 전 원장이 이제 본인이 자술서로 내가 줬다라는 얘기를 썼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 이천칠 년부터 우리는 박 전 대통령 도와주면서 사이가 좋았던 거다.
어떤 거요? 네. 네네.
예, 잘 아는 사이다.
잘하는 사이다. 가까운 사이다. 음.
그래서 굳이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우리 사이에 오가다가 만나서 얘기할 수도 있고 전화 한 통화로 부탁할 수도 있는 일을 왜 돈을 받았겠느냐라고 같은 당 당원들에게 국회의원들에게 단체 편지까지 써서 돌렸거든요.
아니 그, 그 얘기가 그 얘기가 더 참 그 와닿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그냥 캠프에서 같이 일하면서 친한 사이면은 어 그냥 기획재정부 장관한테 전화 한 통 하면은 예산도 올려주는구나.
예. 그러니까요. 그것 자체가 되게 어이없는 얘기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할 때 저게 무슨 저걸 해명이라고 하나 싶었는데 이제 어이없음의 이제 이 탄은 이번에 영장실질 심사를 받으면서는 나는 이병기 전 원장과 사이가 안 좋았다.
야 참. 네. 네.
원래 사이가 안 좋아서 이 원장이 나를 음해하려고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또 입장을 돌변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쪽 말이 맞든지 간에 되게 이상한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신 거죠.
글쎄요. 음, 음. 그러게 말입니다.
사실 저도 이 부분이 참 어이가 없었던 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우리는 너무
예.